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금요일 소지, 이 마지막 소지를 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의 이 교화를 열 때에 저희의 마음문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또 당신의 지혜의 마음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당신의 지혜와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저희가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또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축복 내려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그 시내산의 그 율법은 대단한 사건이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형상이 누구에게 보여졌습니까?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진 사건이었습니다. 그것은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알리신 사건이었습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은 무엇으로 드러났습니까? 말씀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그것은 요한복음 1장에 정확하게 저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무엇으로 설명하고 있습니까? 말씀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분, 그리고 알 수 없는 듯이 비춰진 그분, 이미지가 없는, 형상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분을 성경은 말씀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불과 지진과 우레와 번개 속에서, 여러분, 우레와 번개와 그리고 울리는, 지축을 울리는 그러한 음성이 그분의 형상이 아니라 거기에서 나타난 말씀이 무엇이 되었습니까? 그분의 형상이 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인간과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만나는, 말씀으로서 만나는 그러한 모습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왜 예수님의 모습을 다른 복음서와 같이 말구유에서 맞이하는 아기 예수와 동방박사들의 만남과 같은 인간과 인간이 만나는 모습이 아니고 말씀이 나타나는, 비치는 그러한 모습으로서 설명했을까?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의 마음속에서는 사도 이 요한의 요한복음 이 1장의 설명은 저희에게 있어서 무엇을 연상나게 하는 것입니까? 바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주하는, 정말 처음 마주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그 장면에서 저희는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나타나셨고 반포되셨으며, 그리고 그분의 음성과 그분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어떠한 유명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의 모습이 보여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유명한 선수들은 어떻습니까? 운동선수들은 어때요? 말을 하지 않더라도 시합 중에서 나타내는 어떠한 기합소리나 아니면 신음소리나 이러한 것을 듣고도 저 선수가 누군지를 아는 것입니다. 왜? 그가 평소에 했었던, 그래서 무엇이 상상이 되는 것입니까? 그러한 기합소리에 의해서 이 사람이 어떤 때 어떻게 운동하고 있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을 반포하심으로 그분의 형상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분의 성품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분의 성품은 무엇이었습니까? 사랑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이었고, 그리고 모두를 포용하는 것이었고, 평화, 화평하는 것이었고, 그리고 모든 이웃을 보호하는 것으로 나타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보호하시는, 우리 인간들을 보호하시는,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분의 사랑, 열망, 그리고 구속이라고 하는 그러한 음성으로 또 모습으로 인간들에게 나타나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이해할 수 있는 바로 이 율법에서의 바로 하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곳에 아버지와 같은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저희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분의 보혈을 흘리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지금도 우리를 두르시면서 우리를 이끄시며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그 율법에서 발견하는 것입니다. 세세한 것 하나하나. 그리고 모든 율례를 통해, 법과 율례를 통해서, 그 판례를 통해서 보호하시고자 하시는, 또 껴안고자 하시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복을 내리시기를 원하시는, 황금 송아지를 만들고 그에게 경배하고 모든 그 근동의 아주 악한 행습을 행했던 그 사람들에게도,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구원을 선물하시고자 하셨던, 끊임없이 그들을 향해서 복을 비셨던 여호와 하나님, 그분의 형상을 우리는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내산에 나타난 그분의 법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직도 지금도 어떻습니까? 이 법에 대해서, 이 토라에 대해서 그러한 글귀들을 모든 집 곳곳에 붙여놓고 또 두며 그것을 외고 읽고 묵상하고 실천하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단순히 어떠한 것에 대한 너무 그곳에 그리고 너무 열심적이고 또 그것만 가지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그것만 연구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손가락질 하기보다는 그것이 가지는 가치와 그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담고 우리가 그것을 옮기면서 실천하면서 묵상하면서 명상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더욱더 그분의 축복 속에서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형상을 늘 발견하시며 그분의 형상과 함께 그분의 모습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이번 주 교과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의 형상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율법을 통해 시내산에서 반포된 이 십계명을 통해서 당신의 모습을 저희에게 비춰주시고 또 저희가 만날 수 있는 그분을 저희가 만나고 동행하고 또 알며 깨달으며 저의 삶에 있어서 함께 늘 동행하는 또 늘 말씀을 나누는 그분과 저희의 인생 끝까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에게를 인도해 주시고 용기 주시며 저희를 영감 주시며 지혜의 마음으로 늘 당신과 묻고 그리고 그러므로 인해서 저희 모두가 하늘 아버지와 동행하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 내려주시옵기를, 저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며 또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